얘는 어디 가요?
IMUB 19레벨이랑 씨, 뭐야 이거. 영지 쪽으로.
네, 계속 내려오세요.
Mount 했어요, ping에.
다시 뺄게요. 여러분, 나 좀 봐. 왜 이렇게 더 앞까지 가? 아무리 ping 차이다.
간보겠어요. 다시
SW 와보세요. SW 와보세요.
다시 mount up하고 south west로 가는 중. 바나나 ping.
SW 오세요. SW 오세요. SW 오세요.
South west로 가는 중.
POE 여기 내려있다.
이렇게 빼. 다시 빼.
North에 POE 내려있대.
얘네 다시 탔어, 다시 탔어.
North POE 잡을게. 이렇게 올라와.
바나나 다시 north east로. Ping에서 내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도브 내렸어요.
North로 걸어 올라오세요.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네, 내려오세요. 이쪽 안으로. East로 빠질게. 다시 영지로 오세요.
예. 바나나 ping.
저 SW 들어온 거 blob 다 triple A야?
맞는 것 같아.
다시 south west로 가는 중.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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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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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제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쭉 올라가. 몇 명 내려가지고 이거 좀 살려줄 준비해. 살려줄 준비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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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서 내려 올라가서 내려 올라가서 내려 올라가서 내려 올라가서 내려 올라가서 내려.
다시 빠졌어요.
밤 들어와 있어요.
다시 south west로 쭉 빠졌어요. Triple A.
돌아와.
바나나 다시 꺼냈어요.
오착했어요. 바나나 mount down. North east로 밀고 올라오는 중.
오케이, 빼. 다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위치 올라가 올라가.
언덕 위에는 암유비. NW 언덕 위에 암유비.
올라가 올라가. 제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갈 때 locus 좀 올라갈 때 locus 좀 제발. 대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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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해. 앞에 좀 살려줘. 앞에 템 좀 살려줘. 앞에 템 좀 살려줘. 벽 조심해 벽 조심해 벽 조심해. 그 앞에서 온몸으로 맞지 말고 올라오라니까요. 그레이시커도 올라와. 그로브키퍼들이랑 다 올라와 좀. 그 앞에서 그 쓸데없이 맞지 말고 올라와. 뭐해 거기서. 무슨 그레이시커 5명이 앞에 보고 있어.
South랑 north 좀 봐줘, 디펜스 탱커들.
When you is on이야?
North도 봐야 되고요.
Northwest 내가 보고 있고 south 한명 보라고 그랬는데 보고 있을 거예요.
벽 조심 벽 조심 벽 조심 벽 조심.
들어온다.
슬금슬금 들어온다. 슬금슬금 벽 조심, 벽 조심, 제발. 어. 알겠어, 알겠어.
South east 좀 도와줘. South east 좀 도와줘.
나가지 말고 또 좀.
봉탁이네 갔어.
North east는 clear야. South east 아니면 정면이야.
동타.
Slug에 있는 분들 빼세요.
좀 더 붙어 나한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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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Slug에 있는 분들 빼세요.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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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Choke해 3 2 1. Choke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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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해.
초크에만 초크에만.
오케이, nice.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안에 들어가는 거 잡아. 안에 들어가는 거 잡아. Looting 하지 마. 빼 빼 빼.
South 돈다. 야, north west 돈다. North west 돈다. North west 돈다.
South east로 살짝 와봐. South east로 살짝 와봐. South east로 살짝 와봐. South 나 앞에 디펜스 깔아줘야지. 앞에 디펜스는 깔아줘야지. Choke 봐, choke 봐, choke 봐, choke 봐. 어. 아니, north 쪽 봐줘. North 쪽 봐줘. North 쪽 봐줘. 지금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로저리 south east, 로저리 south east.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다시 northwest 올라와. Northwest 올라와. Northwest 올라와. Northwest 올라와. Northwest 올라와. 영지 들어가, 영지 들어가, 영지 들어가, 영지 들어가.
North west 두 파티 정도.
신발 쓰고 영지 들어가. 신발 쓰고 영지 들어가. 나인들이 럭키스 로켓 준비. 동타 빨리 들어와. 영지, 영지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빨리 들어와.